나이 들면서 장 보는 게 힘들어지거나 병뚜껑 따는 게 힘들어지는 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몸의 근육 기능 저하일 수 있어. 근감소증은 근육의 양과 기능이 줄어드는 모습을 보이며 이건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질병으로 분류돼. 하지만 근감소증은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 것이며 오늘은 관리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야. 근감소증의 경우 단순한 근육 감소와 달리 기능 저하도 같이 오는데 예를 들어 걷는 속도가 느려지는 등의 변화가 나타나. 이런 근감소증을 알기 위해서는 손아귀 힘 같은 신호를 체크해보고 집에서도 쉽게 테스트할 수 있으니 꼭 해보는 게 좋아. 마지막으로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줄어드는 이유는 단백동화 저항성이 커져서 같은 양의 단백질과 운동에도 근육이 잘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이야. 근육세포가 단백질을 받아도 예전처럼 효율적으로 작동하지 않고 이는 신경근계 퇴화와 호르몬 불균형 때문이에요. 근육 기능 저하를 막기 위해서는 운동, 영양, 회복 이 세 가지를 잘 조합해 실천해야 해요. 특히 저항성 운동을 주 2-3회 하고 단백질은 하루 체중 1kg당 1.0g에서 1.2g 정도 나눠서 섭취하는 게 중요해요. 식사에는 단백질을 조금씩 포함시키고 부족할 경우 단백질 보충제를 활용하는 게 좋지만 신장에 문제가 있는 사람은 전문가와 상의해야 해요. 근육은 운동 중에 손상되고 잠자는 동안 회복하고 성장하기 때문에 하루에 78시간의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해요. 근감소증 예방과 관리를 위해선 저항성 운동, 균형 잡힌 단백질 섭취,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가 핵심이에요. 근감소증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우리의 노력으로 관리하고 극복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보세요.